일 호선 차량 종류에 대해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일. 초저항. 대한민국의 최초의 저항 전동차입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지하철 노선인 수도권 전철 일 호선 구간을 운행하기 위해 서울특별시 지하철공사에서 도입한 전동차입니다. 이. 초저항. 세부 내용은 지하철공사에서 도입한 전동차와 같습니다. 삼. 중저항. 경원선 창동에서 의정부 북부 구간 연장, 안산선 금정에서 안산 구간 개통에 따라 반입되었습니다. 철도청 전동차 최초로 출입문 유리창을 긴 직사각형으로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낙창식 창문에서 반개폐식 창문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사. 개조저항. 의자가 스테인리스 재질인데 오래 앉아있으면 등뼈가 아프고 엉덩이에 쥐가 날 정도로 승차감은 최악입니다. 손잡이는 스프링 삼각형으로 되었고 출입문 실내는 민무늬 스테인레스로 마감했습니다. 오. 중저항 이. 영등포에서 구로 삼복선화 배차 간격 단축에 대비하여 도입된 편성입니다. 육. 신저항 초기형. 외형은 당시 막 도입되던 전동차였던 납자기를 기반으로 하였습니다. 용산 영등포 삼복선 개통 및 이 차분의 증차분에 대비하여 도입된 차량입니다. 칠. 신저항 후기형. 이 차량들은 대다수 기존 저항 차량들의 증결분입니다. 이 차량들은 상태가 너무 안 좋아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폐차되었습니다. 팔. 납자기 초기형. 경인선 구간 배차 간격 단축 증비 목적으로 도입된 차량들입니다. 안타깝게도 이 열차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일을 끝으로 더 이상 탈 수 없습니다. 구. 납자기 중기형. 경인선 구로에서 부평 구간 복복선화 등에 따른 차량 증비용으로 도입됐습니다. 이 차량의 특징은 출입문과 통로문의 문양이 역삼각 씨아이 시절의 코레일 로고로 변경됐다는 것입니다. 십. 납자기 후기형. 이 차량은 방열구 밑에 코레일 문구가 크게 붙은 채로 도입되었습니다. 십일. 브이브이브이에프 일 차분.
Yes!
컴프레서 소음이 상당히 조용한 편입니다. 내부 행선 안내기 테두리 색깔은 삼 호선, 사 호선 구형차들과 달리 검은색입니다. 십이. 브이브이브이에프 이 차분. 외형적인 부분에서는 일 차분에 비해 전면 엘이디 행선기의 가로 폭이 늘어났습니다. 얇은 출입문 통로문 창틀이 적용됐던 일 차분과는 달리 두꺼운 창틀이 적용되었습니다. 십삼. 동그리 초기형. 차량 디자인이 직각형에서 유선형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또 좌석 창문이 유브이 코팅 처리된 일체형 통유리로 바뀌고 출입문 유리창도 직사각형으로 바뀌면서 측면 외형에는 상당한 차이가 생겼습니다.
십사. 동그리 중기형. 경부선 수원에서 병점 구간의 개통에 따른 차량 증비용으로 도입됐습니다. 해당 차량들은 도시바 지티오를 달고 나온 마지막 전동차들입니다. 십오. 동그리 후기형. 경부선 병점 천안 구간의 개통에 따른 차량 증비용으로 도입됐습니다. 십육. 뱀눈이 초기형. 소음과 진동을 획기적으로 줄인 차량이자 현재 한국철도공사에서 가장 흔히 보이는 전동열차입니다. 바뀐 점은 출입문이 공기식에서 전기식으로 바뀌었다는 점입니다. 십칠. 뱀눈이 초기형 이. 실내 구성의 경우에는 거의 변화가 없으며 객실 환기용 팬과 일 인 승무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십팔. 뱀눈이 중기형. 객실 천장에 엘시디 모니터가 설치되었습니다. 십구. 경춘선 이적분. 지지봉의 형태와 파란 손잡이, 자전거 거치시설 등 경춘선 고유의 디자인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이십. 뱀눈이 후기형. 전조등이 엘이디로 변경됐고 객실의 출입문 구동 방식이 기존에 사용되던 스크류 모터 구동식에서 조금 더 경량화되고 저소음인 무음 모터식 출입문 제어 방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십일. 삼눈이. 집전장치가 기존 더블암에서 싱글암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차량들부터는 절연 구간 통과 시 객실 조명이 소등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부터는 손잡이가 유광으로 나옵니다. 이십이. 주둥이. 천장 엘시디 모니터 표출 방식도 이전 열차들과 다릅니다. 또 출입문 무늬가 일 세대 전동차 일 차분과 비슷한 부식 무늬로 바뀌었습니다. 이 차량부터는 도시바 아이지비티 대신에 현대로템의 아이지비티 아이피엠 인버터를 사용합니다. 이십삼. 신주둥이. 지금까지 일 호선 전동차의 도색이었던 자석 도색이 아닌 현재 일 호선의 노선 색상인 남색을 더 강조한 스타일의 도색으로 변경됐습니다. 내부 도어 디자인이 새로 바뀌었습니다. 또 의자는 모켓 시트에서 플라스틱 시트로 바뀌었고 한 세트당 여섯 개로 바뀌었습니다. 이십사. 큐브. 차체가 기존의 스테인리스에서 알루미늄으로 변경되고 미쓰비시 기반 인버터가 탑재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경부선에서 에스아이브이 문제로 화재가 난 사건이 있었지만 지금은 많이 안정화됐습니다. 다음에는 더욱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